그런 건 아니겠지?
저는 지금 그걸로 무리 없이 잘 노리고 있는데.
그러니까 나랑 맞는 걸 잘 써야 되는데 이상한 거 썼나 내가?
그거 인터넷에 돌아다니는 거 함부로 쓰다가 컴퓨터 좆되는 경우 많아요.
모르죠?
이거 필요한 거 좀 끄고 필요한 것만 킬까 그냥? 일단 배그 지우고.
어, 내 앞 건물에 있어. 총이 없어, 근데. 좌졌다.
씨발.
깔면서 좀 이상해졌나?
기절.
하이도 해야 되나? 하이 하고 usually 뭐 하고 maxmem 하고 max
기절.
이럴 땐 빠른 탈옥이 갑이지.
play 하고
하나 더.
플래시.
로딩 탈출.
다시 해야겠다. 다시 해야겠다. 뭐였지 그때?
어, 안 돼. 한 명 죽어졌다.
배그 최적화 설정
스쿨에서 가졌다.
명령어를 쳐야 되나?
아, 씨발.
오. 아파트에서 선전하고 있는 지랑.
3명 다 다운시켰어. 아. 4배율.
저는 학교에서 전쟁 났죠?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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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쌍해라. 어이구, 어딜 가요, 친구. 일단 형이 구급상자 하나 빨고 천천히 보내줄게요. 아, 너무 가지 말고. 아, 어차피 뭐 간목숨인데 뭘 더 가고 그래.
포스 레벨 뭐 이런 거 하지 말아야겠다. 뭔지 모르는 거니까 씨발.
와, 여기 또 사람 있어, 미친. 어딜 가면 사람이 없는겨?
친구, 어디 갔어? 아이고, 그 끄트머리 갔어? 근다고 내가 못 찾을 것 같아. 하, 이렇게 좋은 M4총을 놔두고, 아이고, <laughs> 불쌍해라. 아이고. 그러게 왜 나한테 함부로 더.